아, 네, 아, 감사합니다.
네.
일단 인사 부탁드릴까요?
물론이죠.
그리고 높으신 자리에 계신 분들 모두 안녕하십니까. 저는, 어, 영, 아, 대한민국이 낳은 거장 장항준 감독님께서 부탁하신 일이기 때문에요.
어? 에이아이처럼 대답하셨을 것 같은데 죄송하는 줄 알았는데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, 아닙니다. 예.
장항준 씨 맞죠?
이, 그, 그, 이제 이런 표현이 됐지만 입만 사셨잖아요. 약간 장항준 감독님께서. 네.
어, 그러니까 달변가다.
네, 네, 네. 그렇죠.
어, 그런 걸 적으셨어야죠.
네. 아, 네, 네, 그렇죠. 그래서, 어, 이 귀빈 여러분을 레드카펫 하시는 걸 보면서, 어, 이 공간이, 어, 장항준 감독님의 싸이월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.
입고 사... 네. 아, 아, 다 미니뷰처럼.
네. 네, 가까운 일촌들이 다 오실 것 같은.
그래서 파리바게뜨 드레스로. 그럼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이런 얘기가 있다고 좀 전해주시겠어요? 오래 살고 볼 일이다. 그래서 건강하셔라까지가 제 메시지입니다. <laughs>